It's 새벽. 맛있는 냄새나. 왜?
이거 따 줄게. 필요하면은 얕으면.
응.
이거 어차피 꽉 조이면 되는 거라.
근데 그래도 벗겨줄 것 같은데. 우와, 예쁘다.
분위기는 좋은데.
응. 헉, 무슨 소리야? 잉어들이 숨쉬는 소린가? 이거 망그로브야?
맹그로브?
어. 아니야?
있는 것 같은데?
물에서 자라는데?
응.
그래도 아니야?
맞는 것 같은데?
맞다고?
어.
뭔가 그림이 예뻐. 강아지도 있고. 오, 요시고 느낌. 저는 스노클링 갔다 와서 좀 씻고 준비를 하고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. 점심을 아직 하나도 못 먹어가지고 아주 배가 고픈 상태예요. 빠우라는 음식점을 갈 예정입니다. 거기는 예약이 안 돼가지고 웨이팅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미리 보내놓고 저는 준비를 조금 더 하고 이제 나가보려고요. 이렇게 저는 원래 무채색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인데 여기 왔으니까 레드를 입어봤어요. 한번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6분 후 도착.
소금이 있나?
그게 뭐야?
소금이
소금이 어떻게 거기 있어?
사이에.
감질 아니야?
내가 왜 유미 고기 안 찾는 줄 알아?
왜?
깔끔하게 사진 찍어주려고. 아주
사력 있다. 이게 일단 이거를 찍고 짬뽕 파스타. 무슨 이거 뭐였지?
무사.
무싸 어쩌고. 망고윙.
조심해.
왜? 응. 귀여워. 만지고 싶다. 비 많이 와. 어. 잘 찍을래. 어, 그래. <laughs> 시무실?
아, 나 또. 근데 어두워서 잘 안 나올 수도 있다.
그냥 사진 안 찍을게.
응?
그냥 사진 안 찍을게.
일단 찍어줘 볼까? 그럴까?
저희는 스페인 레스토랑에 왔습니다.
근데 우리 타이밍 좋았다.
갑자기 예약한 사람 누가 취소했나 봐. 나 옛날에 필리핀 갔을 때도 그때 theme song이 이거였는데. 애들이랑 맨날 이거 불렀어.
팀송이 있었어?
그냥 약간 trip 같은 거 가면은 맨날 듣고 부르는 노래가 있어.
그냥 정했어? 맨날 정했어?
정한 건 아닌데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어.
그럼 우리 토마토 그거랑 뭐가 먼저 나오지?
토마토가 먼저 나오지 않을까?
토마토?
스테이크?
순대 같은 거 아니야?
순대? 순대?
고기 안에 뭘 넣었다고 한 거 같아.
진짜? 토마토 어쩌고야? 왜?
티 안 나지?
아니야, 해도 돼.
영상이야?
응.
아, 저걸 밑으로 올려놨네.
뭐를 돌려? 그게 뭐야?
My love is like a rocket, watch it blast off.
우와.
I'm feeling so electric, dance my ass off.
오.
And even if I wanted to, I can't stop. Yeah. My love is like a rocket, watch.
맞아? 나 이거. <laughs> 그래.
꺼내는 거 찍어.
뉴스처럼 나왔어.
자,
뉴스에서 어떻게 찍어, 이런 거?
이런 거? 한번 이거 보는 척 해주세요.
홍이가?
아니, 이거만 찍는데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잖아.
응. 응.
이렇게 돌려줘야 돼.
웃기다.
그 사람들이 지금 보는 거 같잖아. 가자.
애플과 레몬. 맛있는 과자. 이건 뭐지? 아, 맞아. 피스타치오.
우린 고요한 밤 바다를 좋아했지. 소란한 맘을 감춰줬으니 내게 불어온 바람은 벅 차가웠지. 힘이 많은 걸.
오예.
가자.
가자.